건군 사십칠 주년 국군의 날 기념식이 계룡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김영삼 대통령은 치사를 통해 군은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 목숨을 바쳐 국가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라며 온 국민의 군에 대한 존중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국민들은 우리가 얼마나 취약한 안보 상태에서 살고 있는지 보다 냉철한 인식을 가져야 한다면서 군이 나라를 지키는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줄 책임이 국민에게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강력한 공격 능력을 갖추기 위해 창설된 특공연대의 특공무술시범. 기존의 방어 개념의 전투에서 공격 개념의 전투를 수행하기 위해 실전 위주의 훈련에 비지땀을 쏟고 있는 이들은 우리 육군 전투보병의 명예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대전의 승패는 기동력과 화력의 집중력. 이러한 지상군에게 누구보다도 크나큰 도움을 주는 육군 항공대. 어느 항공기보다도 낮게 지상에 접근하여 우리의 육군을 돕는 그들은 헬기의 애칭인 코브라처럼 한 번 설정된 목표는 여지없이 파괴해버립니다. 특전부대 용사들. 바다, 땅, 하늘, 어느 장소 어떤 상황에서도 적지로의 침투가 가능한 이들은 전선이 따로 없는 용사로 부대 이름만 들어도 그 용맹성을 알 수 있을 만큼 자랑스러운 우리의 용사들입니다. 올해로 창군 오십 주년을 맞는 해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병단이란 이름으로 창건된 우리 해군은 군함 한 척 없이 육이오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칠십 년대에는 유도탄 고속정을 우리 기술로 건조하고 팔십 년에는 천오백 톤급 한국형 호위함을 국내에서 생산했으며 구십삼 년에는 오랜 숙원이었던 잠수함을 도입, 실전 배치하기에 이르면서 바다 위뿐만 아니라 바닷속에서도 그 위용을 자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최신의 전투기 F-16. 소리보다 빠르게 적에게 다가가 한 발로 목표를 괴멸시키는 현대전의 기수. 앞으로의 전투는 보고 싸우기보다는 전자눈을 통한 각종 미사일을 이용한 전쟁으로 스커트 미사일을 비롯한 각종 공격형 미사일을 우리에게 겨누고 있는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가장 먼저 방어 및 공격을 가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공군입니다. 끊임없는 주변의 위험으로부터 슬기롭게 이겨낸 우리들은 이제는 다른 나라를 도와줄 만큼 성장했습니다. 우리 군은 오는 이십일 세기 통일시대에 대비하기 위해 인력, 정보, 과학기술 및 지휘소 자동화 체제 등 사 대 분야의 현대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군이 투철한 사명감과 드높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온 국민이 군을 존중하고 뒷받침해야겠습니다.